자, 여전히 25개인데요. 여기서 다시 이제 업로드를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기존 데이터를 일단 삭제를 했고요. 삭제가 됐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없죠. 다시 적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된 것은 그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task에 대한 기존 task 목록도 같이 전달을 해서 그것을 재사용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vector search는 안 시켰고요. vector search는 안 시켰고 그냥 기존 task 목록도 여기 같이 기존 context에다가 주입을 해가지고 이게 있으면 그걸 사용하도록 그런 식으로 existing context에다가 예, 기존 existing context에다가 여기다가 task 목록도 task list도 이렇게 같이 제공을 해주는 방법으로 중복된 거는 사용하지 마, 그렇게 이제 준 겁니다. 그래서 entity 지금 추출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중복 제거 요 단계에서 원래는 처리가 됐었어야 되는 부분 같은데, 자, 일단은 이렇게 이제 해놓고 프로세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훨씬 줄긴 줄었네요. 그죠? 반복된 부분이 줄었습니다. 여기는 왜 이렇게 조정 요청, 구매, 이게 뭐 업무가 다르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좀 문제는 반품 처리 및 재발주 검토, 이거는 단계가 저 뒤에 나오는 거고 요청서 작성을 한 다음에, 그죠? 접수 받고 여기는 하나로 잘 뭉쳐졌습니다. 아, 반품 처리라든지 이런 것은 뒤에 나오는 게 아닌가 모르겠네. 예산 확인하고 조정하고 프로세스는 지금 대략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 규격 검토해 가지고 요거는 프로세스 task가 완전히 다르다고 판단을 한 것 같고 수집 및 비교 분석, 이게 저기 앞단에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순서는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이 순서가 이 표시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보죠. 표시가 잘못된 걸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를 보고 지금 데이터도 확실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서로 맞물려 있는 것도 보이네요. 자, 지금 일단 스타트를 찾기 위해서 얘가 스타트로 보이네요. 예, 그죠? 뭐 다 next밖에 없는 애들. 구매 요청서 작성을 가고 그 다음에 예산 조정하고 그 다음에 자, 이 relation에도 property가 아마 있을 텐데 구매, 대급, 지급, 승인.
지금 이대로 그냥 순서가 그렇게 그려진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예산 확인이, 아, 여기에 예산 조정 요청, 구매 요청서를 작성하고 구매 요청서 접수 및 형식 검토를 하고 잘못됐으면 다시 돌아온다는 뜻인 걸 수도 있습니다. 이게 텍스트의 이 그 relation에다가 그런 정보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attribute를. 그 다음에 예산 확인을 하고 예산 확인을 해서 조정이 필요하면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규격 검토를 하는군요. 그 다음에 제안을 견적 및 수집하고 이제 프로세스 대략 맞는 것 같긴 해요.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예산 확인을 해가지고 규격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견적서 수집을 해서 업체를 선정해가지고 발주서 발송을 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대로 대략 나오긴 나왔어요. 그 프로세스가 이제 대략 맞습니다. 줬더니 훨씬 나아졌네요. 네, 좋습니다. 역할도 대부분 맞는 것 같고요. 조금 더 검증을 해봐야 되겠지만. 근데 이 그 연결선들이 지금 연결선들이 그 규칙이 여기 포함되어야 되거든요. 규칙이 컨디션이라든지 게이트웨이도 아마 있을 텐데 얘네들이 게이트웨이가 좀 있나 보겠습니다. 게이트웨이가 식별된 게이트웨이가 몇 가지가 보이고요. 구매 금액에 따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게이트웨이와 연결된 next와 그게 지금 연결 다 끊어져 있고요. 게이트웨이가 이 게이트웨이 이건 지금 우리는 게이트웨이가 필요한 거는 이제 병렬이라든지 OR 조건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서 게이트웨이가 define 되는 거지 이 조건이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객체 모델을 다시 PRD를 최초에 설계할 때 제가 좀 엉망으로 줬는데 이 실제 들어가야 될 instance, 실제 값들은 이런 식으로 들어갔어야 돼 라고 하는 걸 한 번 더 검증을 해가지고 교정을 반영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